오호. 안녕하세요. 어제 갔다 왔어요. 홍대에 있는 스튜디오 가가지고 예쁜 스튜디오에 가서 촬영도 해왔습니다. 그래서 아마 착샷을 여러분들이 좀 더 디테일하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번에 산 것들은 좀 약간 좀 키치하고 귀여운 느낌의 그런 옷들이 많아서 가볍게 입기 좋으실 것 같아요. 원피스부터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건 제가 인스타그램에서도 한번 올렸었던 옷이에요. 핏은 여기 어깨 라인이 굉장히 많이 드러나는 옷이고 밑에는 A라인 스커트로 이렇게 넓게 퍼지는 디자인이라서 너무 귀엽고 막 발랄하고 그런 느낌을 확 줄 수 있는 그런 옷이에요. 여기 어깨 라인을 걸쳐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내리면 약간 오프숄더처럼 연출도 할 수 있고 귀엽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원피스입니다. 제가 68은 진짜 명동 갈 때마다 꼭 들리고 아니면 여기 가려고 명동을 가는 경우도 있어요. 그 정도로 제가 좀 많이 좋아하는 브랜드입니다. 이건 제가 인스타에도 미리 올리긴 했었는데 빨간색 원피스예요. 색깔 너무 예쁘죠? 되게 매력적인 원피스예요. 색깔도 그렇고 여기 팔 라인은 짧은 퍼프 소매? 이런 게 너무 예쁘더라고요. 기장감이 좀 짧아서 더 귀여워요. 소재 자체는 굉장히 부들부들한 소재라서 입었을 때 이렇게 움직이면은 찰랑찰랑거리는 그런 느낌? 그런 느낌도 좋고 패턴이 자잘하게 섞여 있어서 그런지 과한 느낌을 좀 덜어주는 디테일이 되게 예쁜 원피스예요. 원래는 여기 허리끈도 이렇게 같이 세트거든요. 그래서 이걸 이제 원래 허리에 이렇게 묶어줄 수도 있는 구성인데 저는 그냥 원피스만 단독으로 입어주고 있어요. 포에버21에서 세일할 때 제가 오프라인 쇼핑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 막 세일 카테고리에서 건진 원피스예요. 확실하게 아직까지 판매가 되고 있다고는 말씀드리기 좀 어렵긴 하지만 너무 예뻐가지고 마침 또 사이즈도 제 사이즈가 딱 남아있더라고요. 미디움 사이즈거든요. 이거는 일단 패턴 자체가 너무너무 예쁘고요. 화이트에 꽃이 이렇게 예쁘게 그려져 있고 노란색이랑 약간 보라색이랑 섞여져 있는 그런 패턴이에요. 약간 도톰한 면이에요. 부들한데 약간 도톰한 면? 원피스 자체의 무게감이 살짝 있어요. 놀러 갈 때나 여행 갈 때 딱 입어주면 너무 예쁜 옷인 것 같아요. 인스타에도 한번 동영상으로 올렸었죠, 제가. 이거는 너무 마음에 드는 원피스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그냥 기본 스퀘어 넥 형태의 원피스고 저는 워낙에 이제 스퀘어 넥 티셔츠나 원피스나 그런 걸 좋아하다 보니까 보자마자 또 이것도 막 산 것 같아요. 옆에는 이렇게 끈을 묶어주는 형태거든요. 그러니까 블랙이다 보니까 확실히 분위기가 있어 보이는? 기본으로 갖고 있으면 예쁘게 입을 수 있는 미니 드레스입니다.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티셔츠도 소개를 드릴게요. 며칠 전에 와이낫어스라는 브랜드에서 샀던 옷이고요. 와이낫어스는 예전에 어떤 구독자분이 저한테 추천을 해주신 브랜드이기도 하고 저는 백예린님 인스타 보고 알게 됐거든요. 예전부터 계속 보고 있다가 신상들이 굉장히 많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약간 복고 느낌의 그런 컨셉을 가지고 있잖아요. 이 티셔츠가 딱 나오자마자 너무 예쁜 거예요. 또 나비가 이렇게 예쁘게 그려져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랑 테니스 스커트랑 같이 이렇게 세트로 샀습니다. 제가 쇼핑하다 보니까 이렇게 입으면 예쁠 것 같은 거예요. 이렇게 티셔츠랑 같이 샀고 핏이 굉장히 예뻐요. 요즘에는 반팔이 이런 식으로 많이 안 나오니까 이런 핏을 살린 것 자체가 너무 예쁘더라고요. 앞쪽은 살짝 위로 올라갔다가 뒤는 좀 더 기장이 이렇게 길어요. 그래서 그런 디테일도 너무너무 잘 잡힌 티셔츠고 사실 이런 핏의 티셔츠를 찾기가 쉽지 않은데 여기서 너무 예쁘게 만들어주셔가지고 저는 너무너무 마음에 드는 티셔츠입니다. 같이 산 이 치마도 체크 패턴도 너무 예쁘고요. 컬러도 좀 마음에 들었어요. 패턴 자체가 굉장히 예쁘고 옷 자체는 굉장히 가벼워서 여름에 그냥 딱 입기 좋은 스커트인 것 같아요. 기장은 아무래도 조금 짧기는 해요. 엉덩이 바로 밑 정도? 이렇게 저는 스타일링을 해줬어요. 포에버21 오프라인 매장에서 쇼핑할 때 샀던 치마예요. 너무 예쁘죠? 너무 귀엽지 않나요? 그냥 뭐 아무데나 입어도 돼요, 이거는 진짜. 오히려 검정색 티셔츠랑 입었을 때 되게 예쁘더라고요. 전체적인 룩을 좀 살려주는 정말 좋은 치마입니다. 제가 어제 입었을 때는 운동화랑 신어줬는데 그냥 막 워커에 딱 입어줘도 너무 예쁘잖아요. 뭔가 가을, 초가을까지도 잘 입을 것 같아요, 이거는. 그리고 이거는 포에버21에서 산 오프숄더 제품이에요. 화려한 느낌의 옷을 찾고 싶었거든요. 이게 옷 처음에 살 때 여기 옆에 머리끈이 같이 붙어있더라고요. 입을 때 머리 뒤로 이렇게 묶어주면 세트로 연출을 할 수가 있고 내리면 이제 오프숄더처럼 연출도 가능한 그런 옷이에요. 좀 얼굴도 확 사는 그런 옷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쇼핑 리스트에는 없었던 건데 테니스 스커트가 있는 거예요. 너무 입어보니까 핏도 너무 예뻤고 이렇게 검은색 테니스 스커트랑 데님 이렇게 두 개를 샀어요. 와이낫어스까지 해가지고 총 3개나 테니스 스커트를 구매를 했는데 기장도 너무 짧지 않아서 좋더라고요. 제가 이제 crop top이 많다 보니까 테니스 스커트 이제 매치해주기가 딱 좋을 것 같아서 이거를 하나 샀습니다. 이건 그냥 기본 컬러니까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여름도 그렇고 가을까지도 좀 잘 입을 것 같더라고요. 흰 티셔츠나 아니면 검은색이랑 깔끔하게 입어주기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데님도 같이 하나 샀습니다. 얘랑 이렇게. 사실 이 프렌즈 티셔츠는 이거는 제가 H&M에서 몇 달 전에 산 옷이에요. 제가 넷플릭스에서 매일매일 보는 게 프렌즈랑 모던 패밀리? 그중에서도 프렌즈를 거의 매일매일 보거든요. 여자들 패션 보는 것도 너무 재밌고 맨날 핀터레스트에서 찾아보고 막 이러는데 이렇게 입고 다니면 뭔가 누가 봐도 프렌즈 좋아하는 사람? <laughs> 약간 이렇게 될 수 있는 것 같아서 샀습니다. 그리고 예전에도 한번 보여드렸지만 이번에 이거 같이 가져가서 매치했거든요, 백팩. 이거는 앙트레브라는 브랜드 제품이고 제가 진짜 좋아하는 브랜드예요. 뭔가 브랜드가 전하는 그 메시지들이 다 있잖아요. 약간 꿈을 가진 사람들을 응원하는 그런 메시지를 가지고 있는 브랜드라서 더 좋아하는 것도 있고 일단 제품 자체도 너무 예쁘고 이거랑 같이 이렇게 매치를 해줬어요. <laughs> 너무 귀엽지 않나요? 제가 스타일링에 같이 매치해주고 싶어서 들고 가서 촬영했던 가방이고 제가 찾아보니까 이게 지금은 그 재고가 없어서 판매를 안 하시더라고요. 판매를 앞으로 하실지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 링크는 제가 같이 남겨드릴게요. 근데 이것도 돌스킬에서 샀던 가방이고 너무 깜찍한 가방이에요. 이번 하울 영상에 나오는 옷들은 여기까지고요. 제 인스타도 많이 많이 놀러와 주시고요. 이제 다음 영상은 아마 브이로그가 될 것 같아요. 평소 입는 룩이나 옷 같은 것들 많이 많이 보여드릴 수 있도록 찍어볼게요. 오늘 영상도 봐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요즘 너무 더운데 물 꼭 많이 많이 드시고 건강 잘 챙기시길 바랄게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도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 댓글도 남겨주시고요. 구독 버튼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